코크리에이터의 왼쪽에 사진을, 왼쪽에 그림을 잘 그려달라고 이거를 한번 적용해 볼까요? 지금 산 그림을 코크리에이터를 통해서 한번 적용을 해봤는데요. 코크리에이터가 이제 음영도 그려주고 그리고 더 산도 아예 제가 그린 그림에서 훨씬 더 자세하게 업그레이드를 해줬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삼성 공식 파트너 코이티비의 노트북 팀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갤럭시 엣지 노트북으로 코파일럿의 기능 중 하나인 코크리에이터와 배경 지우는 작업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가보시죠. 네, 제가 예전에 코파일럿으로 그림을 그려주는 그런 컨텐츠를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오늘은 코파일럿의 코크리에이터를 통해서 다른 방식으로 이제 제가 그림을 그려서 업그레이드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갤럭시 엣지 노트북은 터치가 돼서 그림 그릴 때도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일단 실행 방법은 코파일럿 그림판에서 코파일럿 누르시고 그다음에 코크리에이터를 누릅니다. 코크리에이터를 누르면 지금 실행이 된 거고요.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산을 한번 그릴 거고요. 이렇게 산을 그리고 이렇게 강가에 물을 흐르는 것처럼 이렇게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코크리에이터의 왼쪽에 사진을, 왼쪽에 그림을 잘 그려달라고 산과 강 그림을 그려줘 명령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그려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한번 적용해 볼까요? 지금 산 그림을 코크리에이터를 통해서 한번 적용을 해봤는데요. 코크리에이터가 이제 음영도 그려주고 그리고 더 산도 자세하게 아예 제가 그린 그림에서 훨씬 더 자세하게 업그레이드를 해줬습니다. 이 그림에서 한번 제가 다른 그림을 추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산 그림에서 하늘에 해를 그려 라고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산 그림에서 위에다가 해를 그려줬는데요. 다른 그림도 적용할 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계속 코크리에이터는 마음에 드는 그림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렇게 또 그려줬고요. 또 다른 방식으로 또 그려줘요. 이렇게도 그려주고요. 다시 이 사진에서 제가 이 사진의 바닥에 강을 그려달라고 한번 코크리에이터에 요청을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이 사진에서 지금 강을 그려준 것 같아요. 하단에 이제 강을 이렇게 그려줬는데요. 이렇게 해서 코크리에이터가 잘 그려줍니다. 아예 새로 만들 수도 있고요. 이렇게 제가 그린 그림에서 계속 추가하거나 다시 할 수도 있고요. 자, 제가 한번 이번에는 다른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사람을 한번, 제가 잘 못 그리지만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사람을 그렸는데 코크리에이터가 제가 여자라고 하지 않았는데 센스 있게 여자 사람을 그려줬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걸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랍계 여자 같은데 히잡을 쓰고 나오셨네요. 크리에이터가 아주 잘 그려줬습니다. 자, 이번에 새로운 그림을 한번 추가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그림은 그냥 사람을 한번 다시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어떤 그림을 그려주는지. 사람의 옆모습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그림을 잘 그려달라고 제가 한번 명령을 내렸는데, 오, 한번 볼까요? 어떻게 그렸는지 적용해 보겠습니다. 제 왼쪽에 사람을 굉장히 이상하게 <laughs> 그리긴 했는데 되게 멋있게 코크리에이터가 잘 그려준 것 같습니다. 코크리에이터가 그림 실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에 그림판에서 코크리에이터가 아니고 배경을 지우는 코파일럿의 기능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을 누르시고요. 사진에 있는 배경을 한번 삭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코파일럿 누르고 배경 제거 누르면 시간이 살짝 걸리긴 하는데 바로 지금 하늘 배경을 바로 삭제해줬죠. 이런 기능들이 지금 배경 지우기 기능입니다. 뭐 따로 포토샵으로 배경을 지울 필요가 없고요. 그림판으로 배경 지우기 하나 딱 사용하시면 바로 이렇게 뚝딱 배경이 지워지게 됩니다. 자, 이번에 배경 지우기를 추가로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사진의 배경을 지울 사진은 이제 중국 성에 있는 여자 사진인데 이 사진에 있는 배경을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코파일럿 키를 누르시고 배경 제거를 바로 누르면 지금 배경을 지우고 있는 중입니다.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죠. 코파일럿이 뒤에 있는 중국 성과 모든 배경들을 다 지워줬습니다. 시간이 이렇게 오래 걸리지 않죠? 배경 지우기는 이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림판의 코파일럿 기능 중 코크리에이터와 배경 지우기 설명을 다 해드렸고요. 코파일럿이나 배경 지우기를 통해서 그림 같은 거 그리실 때 많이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설명 다 마치고요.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구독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파일럿 들어가서 그림판에서 코파일럿 그리고 코크리에이터를 누르시면 바로 코크리에이터가 실행이 되고요. 이 지금 제가 사진에서는 지금 산사진으로 불러왔는데 이 사진에서 한번 해를 그려보도록 코크리에이터에 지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픽셀 크기가 너무 커서 안 되네. 다시 한번 할게요.